고 손정민 씨가 생전에 대학 친구에게 보냈던 문자 메시지가 공개됐다. 네티즌들은 의사를 꿈꾸던 고인의 마음씨가 드러나는 일화라고 입을 모았다. 7일 손정민 씨의 아버지 손현 씨 블로그에는 추모 댓글이 이어졌다. 댓글 가운데 고인의 대학 친구가 최근 인스타그램에 올린 게시물도 있어 눈길을 끌었다. 중앙대 의과대학 19학번인 손정민 씨는 문자 메시지로 친구 생일을 축하했다. 손 씨는 오와 오늘 생일이더라. 축하해라는 말을 건넸다. 그러면서 친구에게 특별한 선물을 했다. 손 씨는 요즘 해부하면서 같은 조라 많이 물어보는데 잘 알려줘서 너무 고맙고 수다 떨 때 재밌는 거 같아. 선물은 문학소년한테 영감을 줬으면 하는 식물이야. 키읔키읔 바빠서 키우기 힘들면 걍 커피로 다시 보내줄게. 말해 라고 말하기도 했다. 손정민 씨의 대학 친구는 해당 메시지를 공개하면서 새벽 1시 41분 23초. 오랜만에 새벽에 밖으로 나갔다. 평소라면 하던 것들이 끝나자마자 잠자리를 펼쳤을 시간. 정말 오랜만에 새벽에 밖으로 나갔다라는 코멘트를 덧붙였다. 다음은 해당 문자 메시지 전문이다. 이 내용을 본 네티즌들은 7일 소년 씨 블로그에 댓글을 달았다. 한 네티즌은 부모님께 더 아픔을 드리는 건지 모르겠지만 정말 마음 따뜻하고 예쁘고 사랑스러운 아들이었네요. 꼭 진실은 밝혀질 겁니다라고 말했다. 다른 네티즌은 아버님 정민이가 식물을 좋아하나요? 어쩜 마음 씀씀이가 이렇게 따뜻하죠? 20대 남자가 식물 선물이라니 처음 들어봤어요라고 했다. 의사가 됐으면 진짜 훌륭한 의사였을 것 같아요. 착하고 환자의 마음을 안정시켜주는 의사라는 댓글을 쓴 네티즌도 있었다. 같은 날 커뮤니티 디시인사이드에도 저런 남자애 처음 본다. 저런 의대생 드라마에 나 있는 줄 천사네 또 눈물 나려고 함 등의 댓글이 이어졌다. 2. 한지혜, 만삭 화보 촬영 중? 여신이 앉아있네. 배우 한지혜가 촬영 중 사진을 공개했다. 9일 한지혜는 자신의 인스타그램을 통해 화보 촬영 중인 사진을 공개해 눈길을 사로잡았다. 한지혜는 화보 촬영 중이라는 소식을 전하며 긴장돼서 어젯밤 잠을 설쳤지만 혼자 하는 게 아니라 같이 하는 공동작업이라 기자님 실장님들 덕에 너무 마음에 들게 잘 나왔다라고 말했다. 이어 한지혜는 역시 일은 할수록 내려놓게 되고 함께 하는 일이라는 생각이 든다라고 소감을 전했다. 이어 한지혜는 화보 촬영을 함께한 스태프들에게도 잊지 않고 감사 인사를 전했다. 또 한지혜는 오늘도 신랑이 준비해준 아침 식사와 당 떨어질 때 마시라고 촬영장 가는데 싸준 클렌징 스프 고마워라고 애정을 전해 눈길을 사로잡았다. 한편 한지혜는 2010년 6세 연상의 검사 남편과 결혼해 현재는 제주도에 거주 중인 것으로 알려졌다. 한지혜는 최근 10년 만에 임신 소식과 임신성 당뇨 소식을 전해 많은 이들의 축하와 공감, 위로를 받았다.